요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 잘 되는 아파트가 나오는데 2위가 이 헬리오시티입니다. 올해 1월부터 지금 현재까지 106건이 거래됐고, 1위가 이 은평구 대주동에 있는 호반베르디움 스테이원인데, 여기는 신규 아파트 입주이기 때문에 사실상 거래가 많이 됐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실질적으로 거래가 많이 된 건 바로 이 헬리오시티인데 106건이 거래가 됐다. 제가 헬리오시티 몇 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 여기는 그만큼 낙폭이 크게 떨어진 이 거래가 유독 많았다. 우리가 이걸 분석을 하면서 아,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걸 나올 수가 있어야 돼요. 지금 38평 같은 경우도 최고가 대비해서 지금 거의 40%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23억 4억 이렇게 하던 게 17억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낙폭이 크고 이 세대수가 지금 10,000세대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이런 매물들이 투자자들이 조금은 더 많이 들어가 있고, 전부 실수요보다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실수요와 투자자가 같이 들어간 지역이 집값이 많이 올라갈 수 있고 그런 지역들이 많이 거래가 된다. 그러니까 헬리오시티도 실수요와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간 공급 중에 하나인데, 아파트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기 투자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분이 꽤 많더라. 근데 이런 분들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또 영끌했던 분들이, 제가 이제 조사를 해보면 영끌했던 분들이 그걸 못 이겨서 굉장히 낮은 가격에 내놓지, 여유가 있는 분들이 그 낮은 가격에 내놓지는 않습니다. 견디는 거죠. 버티는 거죠. 근데 이런 영끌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간 지역이 있다. 그 유명한 단지가 아무래도 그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단지가 많이 이제 헬리오시티가 많이 거래된 이유가 그만큼 급매로 던진 사람이 많았다. 급매로 던진 사람이 많았다는 것은 그만큼 영끌해서 투자한 사람이 많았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지금 가장 많이 실질적으로 올해 들어서 거래된 아파트다. 그 이유는 바로 급매로 던진 사람이 많았다. 급매로 던진 이유는 그만큼 영끌을 좀 견디기 힘들어하는 사람이 많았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분석이 여러분들 이런 어떤 그 작용을 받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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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이 되는구나. 그 정도는 아시라는 거죠.